안녕하세요, 여러분. 삼성 공식 파트너인 하만카돈의 오라 스튜디오 4 블루투스 스피커를 소개할게요. 이 스피커는 무려 100W RMS의 서브우퍼를 장착해서 깊고 풍부한 사운드를 자랑해요. 그리고 블루투스 4.2로 연결도 쉽고 디자인이 너무 예쁘답니다. 크기도 아담해서 어디에 놓아도 잘 어울려요. 소비 전력도 넉넉하게 100V 240V를 지원하니 여행 갈 때 가져가기도 딱 좋겠죠? AS도 하만오디오 서비스 센터에서 쉽게 받을 수 있으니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여러분, 음악 감상할 때 이 스피커와 함께 해보세요. 하만카돈 사운드스틱 4 블루투스 스피커를 소개할게요. 이 친구는 2.1 채널의 모노 스피커로 소비 전력이 140W라서 강력한 사운드를 자랑해요. 블루투스 4.2.2도 지원하니까 무선으로 편하게 음악 감상 가능해요. 크기도 적당해서 공간 활용도 good good, 우퍼와 위성 스피커의 조화가 정말 매력적이에요. 디자인도 세련돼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 없답니다. AS 서비스도 잘 되어 있으니 걱정 없이 사용해보세요. 하만카돈 유선 스피커 사운드스틱 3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스피커는 2.1 채널 홈시어터 스피커로 클리어한 디자인이 정말 멋져요. 구성품도 알차게 들어있어서 설치도 간편해요. 사운드는 정말 짱짱해서 영화나 음악 감상할 때 몰입감이 어마어마하답니다. 특히 저음이 굉장히 깊고 풍부해서 리듬에 빠져들게 만들어요. 전원 케이블과 오디오 잭 등 필요한 모든 게 포함되어 있어서 별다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하만카돈의 품질을 느끼고 싶다면 이 제품 강력 추천해요.